미스트롯 삼 준결승 무대가 다가오며 현장 분위기는 그야말로 전쟁을 방불케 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준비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관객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참가자가 있습니다. 바로 빈예서입니다. 빈예서는 이번 무대에서 특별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며 이를 위해 열 명의 프로 댄서들과 함께 무대를 꾸며나갈 예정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대중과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장악력을 최대한으로 보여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빈예서는 이번 준결승 무대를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연습을 위해 무대를 오르내리며 수없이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으며 수면 시간마저 줄여가며 연습에 몰두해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무대를 하나의 완성된 예술 작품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준결승에서 빈예서의 보여줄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 하나는 바로 다섯 가지 악기를 연주하며 선보일 퍼포먼스입니다. 평소에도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주목받아온 빈예서는 다섯 가지 악기를 능숙하게 다루며 각 악기의 특성을 살려 풍부한 감정 표현을 더할 예정입니다. 관객들에게는 마치 오케스트라를 보는 듯한 웅장함과 함께 빈예서만의 섬세한 감성이 더해진 독창적인 무대를 선사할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탁월한 악기 실력을 자랑하며 그동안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을 통해 완벽한 무대를 준비해왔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준비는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그녀가 단순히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심사위원 박지현 마스터 또한 빈예서의 실력을 극찬하며 그녀의 노력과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박지현은 빈예서만큼 완벽하게 준비된 참가자는 본 적이 없다고 감탄하며 그녀의 무대에 대한 깊은 신뢰와 지지를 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빈예서의 음악에 쏟아온 열정과 노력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을 담은 말이었으며 그녀의 준결승 무대가 얼마나 성공적일지에 대한 강한 확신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평가가 이어지며 빈예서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으며 그녀가 선보일 무대가 큰 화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랭킹파이에서 발표한 트렌드 지수에서도 빈예서의 인기는 숫자로도 명확히 나타났습니다. 미스트롯 삼 참가자들의 트렌드 지수를 분석한 결과 빈예서는 압도적으로 일 위에 올라 많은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트렌드 지수는 전주보다 크게 상승하여 팬들의 지지가 점점 견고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빈예서를 향한 대중의 기대와 그녀가 트로트 음악에 불러일으킨 신선한 활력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빈예서의 이런 도전은 트로트 음악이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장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 다른 인기 참가자인 오유진 역시 높은 트렌드 지수를 기록하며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두 참가자는 현재 미스트롯 삼의 화제성을 높이는 주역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준결승을 앞두고 빈예서의 팬들은 다양한 응원과 홍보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그녀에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빈예서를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그녀의 준결승 무대가 성공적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양한 방식의 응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빈예서의 무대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공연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을 바라는 팬들의 애정과 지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리허설에서 빈예서는 이미 열 명의 댄서들과 놀라운 호흡을 보여주며 마치 본 공연처럼 열정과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리허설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무대는 완벽했고 이 모습을 지켜본 프로듀싱 팀과 마스터들은 빈예서의 탁월한 잠재력과 무대 장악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리허설 장면만으로도 이미 준결승 무대의 성공을 기대하게 만들었으며 그녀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노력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특히 주목받는 부분은 빈예서의 보여줄 다섯 가지 악기 연주입니다. 일반적으로 무대에서 한 가지 악기만을 연주하는 것도 집중력을 요하지만 빈예서는 이를 넘어서 다섯 가지 악기를 능숙하게 다루며 그녀만의 독창적인 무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음악적 깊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악기 하나하나에 담긴 그녀의 노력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악기를 연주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각 악기의 특성을 살려 감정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보여주며 이번 무대에 대한 기대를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악기 연주는 단순히 기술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 빈예서의 목소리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도록 연출되었습니다. 이러한 연주는 빈예서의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탐구와 헌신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그녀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진심을 관객들에게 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의 이처럼 다양한 재능은 미스트롯 삼 무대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해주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되었고, 특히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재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무대에서 다양한 악기의 조합과 퍼포먼스를 도입하는 것은 매우 신선한 시도이며 빈예서는 이를 통해 트로트에 대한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빈예서의 보여줄 퍼포먼스는 단순히 경연을 위한 무대가 아닌 트로트 장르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의 도전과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넘어서 새로운 변화를 제시하며 음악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그녀의 열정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빈예서의 무대가 단순히 이번 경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또 다른 도약점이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를 통해 빈예서는 더욱 성숙하고 강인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며 그녀의 음악 여정은 앞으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